<gasps> Oh my God. 어머, 너무 아름답습니다. <gasps> 화사화사. 와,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? 오빠들 이제 나한테 한복 좀.
안젤리나 눈 색깔이 초록색이잖아.
네.
그러니까 파란색 잘 어울려.
약간.
그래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. 이건 좋다.
와, 예쁘겠다.
이건 좋다.
오, 오케이.
이건 나쁘지 않아. 끝났어. 와, 와우, 네.
나왔습니다. 어때요?
야, 남자, 남자.
와우, 잘 어울리네.
예뻐요? 남자 같아요? 감사합니다.
우리가 그 런웨이 해야 되거든.
아, 그래요? 벌써 했어요?
근데 우리가 벌써 했어.
보세요.
오, 오,
처음 해본 아니구나.
고려 한복.
야. 야, 카메라 감독님 너무 웃고 계시는데, 지금?
두두두두두두두.
<laughs> 너무 좋아하시는데?
약간 바람 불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눈빛.
<laughs> 잘한다.
오.
잘한다. 잘했어, 잘했어.
감사합니다.
잘하네.